참부모님의 삶과 가르침을 나누는 훈독회 130회 2022년 4월 2일입니다. 현장 순회를 위해 정신없이 다녔더니 어제는 심한 몸살이었습니다. 하루 훈독 영상을 못 올리면 그렇게 그렇게 마음이 불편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함께 정성 들여주시는 식구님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함께 가는 신앙길이라는 진리를 덕분에 깨닫게 됩니다. 최선을 다해 식구님들 생각하면서 정성 이어가겠습니다. 저는 어제도 두 분의 청년교회장님을 만났는데요. 40일간 가장 감동적인 일이 무엇이냐는 저의 질문에 교회에서 멀어진 한 식구님께 여러 번 소통의 카톡을 드렸는데 어제 마침내 네 줄이 넘게 답장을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라고 답을 주십니다. 한 분 한 분과의 사연이 쌓여가며 좋은 목회자가 되어가고 계셨습니다. 저도 한 분 한 분 이렇게 생각하면서 공직 이어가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1982년의 섭리로 미국에서의 섭리적 기반을 더욱 굳건히 하셨던 워싱턴 타임즈의 창설 그리고 2075쌍의 국제 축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훈독하겠습니다. 내가 한 가지 얘기하는데 미국의 저명인사들은 세계를 위하여 일하는 사람은 레버런 문 한 사람밖에 없다 이런다고요. 미국의 많은 사업가나 뭐 유명한 사람들은 전부 자기 명예를 위해서 움직이지만 레버런 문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예가 뭐냐 하면 워싱턴 타임즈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한참 재판이 치열한 와중에서 법정 투쟁을 하면서 만든 겁니다. 법정 투쟁을 하여 나를 감옥에 집어넣고 추방하려고 별의별 노름을 하는 미국이 원수 중의 원수인데 폭파장치를 해서 불을 싸들고 폭파시켜가지고 산산조각을 내야 할 텐데 그런 미국이 망할 수밖에 없는 위기에 서 있으니 그거 붙잡아야 된다고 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레이건 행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워싱턴에 있어서, 워싱턴은 정가에 있어서 세계의 수도입니다. 그런 판국에 이 워싱턴 포스트, 이것은 서구의 프라우다, 즉 소련의 당 기관지라고 해요. 그것이 있으니 매일 상원의원 하원으로부터 모든 각 기관 행정부처에 들어간 관리들만 해도 한 7만 명 선이 돼요. 비서만 해도 약 6만 명 이상이 된다고요.
그런 모든 젊은 사람들이 미래에 미국의 종대 순과 같이 돼야 할 이들이 전부 다 서리를 맡고 있는 것입니다. 자유주의 사상에 자유세계 풍조에 서리를 맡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다 꼬부러져 가지고 방향을 못 잡아 가지고 탄식의 극지에 몰리게 되었다고요. 이래서 레이건 대통령이 재벌들을 모아가지고 신문을, 보수파의 신문을 만들려고 결정했다고요. 미국 사람들이 뭐 자본주의자들이 뭐 손해 나는 것을 하라고 드나요? 나라가 어디에 있느냐 이거예요. 5사람씩 그런 거부들을 모아가지고 하려는데 전부 다 보따리 싸가지고 도망갔다 이거예요. 그러니 누구도 할 사람이 없다고요. 그래서 미국이 원수라고 하고 미국이 쫓아내려고 하는 레버런 문이 거기에 발을 들여놓은 거예요. 정월 초하룻날 시작해가지고 3월 초하룻날, 정월 초하룻날 200여 명 파견하면서 3월 초하룻날 58일 만에 신문을 만들어내 했다고요. 그런 역사는 없는 것입니다. 말씀집 127권 160페이지입니다. 미국은 미국만을 위한 미국이 아니에요. 자유세계의 운명을 짊어진 그런 책임자의 미국임을 알기 때문에 미국 자체는 나에게 잘못하지만 자유세계 자체는 나를 후원하고 앞날의 자유세계는 남아줄 것임을 알기 때문에 자유세계를 위해서 나는 막대한 출혈을 하면서 워싱턴 타임즈를 만든 겁니다. 말씀집 127권 280페이지입니다. 이제는 소련에 들어가야 되겠다 이거예요. 소련에. 내가 모스크바 대회를 선포했기 때문에 소련에 가는 길을 백방으로 준비해야 되겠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소련에서 나온 예술인들, 스파이 공작하는 녀석들의 뒷공무니를 따라가지고 지금 전부 꿰차는 노름을 하고 있어요. 꿈같은 얘기지요. 그래서 워싱턴 타임즈를 중심 삼아가지고 미국에 있어서의 40개사의 언론인, 유명한 신문사의 편집국장 혹은 사장을 대표해가지고 언론인들의 소련 방문을 소련 대사관에 제의했어요. 그거 논란이 구구했지요. 내 주느니 안 내주느니 하고 말이에요. 이래가지고 이번에 유명한 언론인들이 12일 동안 모스크바를 방문하고 돌아와서 하는 말이 참 레버런 문 고맙다는 거예요. 레버런 문이 이럴 줄 몰랐다는 거지요. 그러니 언론계에서는 기분 나쁠 일이지요. 미국의 일간 신문사가 1753개나 돼요. 거기에서 자기들이 한다 하는 사람이라고 주장하던 이런 패들인데도 불구하고 레버런 문이 무슨 뭐 선취권을 가졌다 해가지고 뭐 야단하고 암만 야단해봐라 이거예요. 이래가지고 소련을 중심 삼고 1차적으로 내가 그래서 제의하고 왔어요. 다음에는 소련 언론인들을 초빙할 것을 미국에 초빙하는 겁니다. 워싱턴 타임즈를 중심 삼고. 이래서 3차, 4차, 5차쯤 가보면 볼만한 싸움이 벌어질 거예요. 말씀집 121권 318페이지입니다.
지금 선생님이 법정 투쟁을 하고 있는데 일반 사람 같으면 초상집이 되고 야단할 이런 환경이지만 법정 투쟁하면서 워싱턴 타임즈를 만들고 서구 사회에 2000쌍 축복을 하고 이런 모든 것이 그런 의미에서 중요한 의의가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알아야 되겠다고요. 레버런 문이 역사를 기록한다면 이런 때일수록 이런 모든 것이 더 귀중한 가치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된다고요. 법정 투쟁을 하면서 나를 반대하는 그 나라를 위해서 이런 공적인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은 역사가 뒤집어질 일인 것입니다. 그런 것을 왜 이렇게 재촉하느냐 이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건 전부 다 모스크바 대회를 위해서. 말씀집 119권 11페이지입니다. 이번에 한 공개 결혼식을 잘했다고 생각하나요, 다들? 결혼이라는 것은 한 쌍만 해도 그 동네가 축제를 다 하는데 말이에요. 이거 수천 쌍 하는 것을 반대한다는 것은 도리에 어긋난 거라고요. 우선 경찰이 놀랐을 겁니다. 데모하는 사람이 없으니 말이에요. 그거 그럴 수밖에 없다고요. 결혼식이란 건 일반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 서구 사회는 큰 충격일 거라고요. 이게 말만이 아니고 사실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은 우리 합동 결혼식을 상당히 자랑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선교사들 96명이 다 모였는데 오랫동안 외지에 나가서 고생했어요. 7년 지냈는데 상당히 수고들 많이 했을 거라고요. 혼자 지내느라 상당히 외로웠을 거예요. 그동안 여러분들 일기 썼어요? 이번에 일기라든가 그런 것들을 전부 다 복사해서 출판해야 되겠다고요. 고생 많이 하고 어렵고 수고로웠던 사실이 그냥 묻혀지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후대의 수많은 젊은 사람들 앞에 새로운 개척적인 정신으로 남겨줄 수 있는 좋은 재료예요. 여러분들이 몇 년 동안 수고한 것을 그 무엇과 바꿀 수 없다는 겁니다. 역사 노정을 두고 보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선교에 나가서 어려울 적마다 선생님이 옥중 생활로부터 핍박을 받고 지금도 법정 투쟁을 하고 있는 걸 생각할 때 상당히 힘이 되지 않더냐 이거예요. 그것이 어렵더라도 극복해야 되고 자기가 책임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여러분 자신들이 선생님의 생애를 통해 가지고 영향을 받은 거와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생애를 통해서 후대가 영향을 받는다 이거예요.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말씀집 119권 9페이지입니다.
사실 1981년 하반기부터 참부모님은 억울한 탈세 혐의로 재판을 받고 계셨습니다. 82년에는 1심이 확정되고 이후 항소를 계속하시지만 결국 1심의 내용이 최종 확정되십니다. 84년 7월 20일 수감되실 때까지 어려움이 계속되시는 겁니다. 그렇게 미국으로부터 핍박받고 법정 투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오히려 미국을 위해 워싱턴 타임즈를 창설하십니다. 그리고 냉전 종식을 위해 언론인들과 함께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미국의 언론인들 대표단을 냉전의 와중에 모스크바 방문에 성사시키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참부모님과 참부모님의 사상에 대해서 신학적, 종교학적 차원 등 다양한 방면에서 연구하는 문선명 연구소를 창설하셨습니다. 재미교포를 대상으로 6개 도시에서 2만여 명이 참석한 승공 강연회도 추진하셨습니다. 미국의 기반을 확대해서 40개국의 교수협의회도 창설하셨고 제11차 국제과학자회의도 이어가십니다. 7월 1일에는 완전히 국제결혼으로만 구성된 48개국 2075쌍의 합동결혼식을 그 유명한 뉴욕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거행하셨습니다. 미국 사회에 당연히 너무나 큰 화제가 되었고요. 이 축복식의 행사명은 이상가정을 통해 세계 평화를 이루기 위한 통일교의 성혼식이었습니다. 이렇게 큰 시련 앞에서도 참 부모님은 움츠리지 않으십니다. 아니, 오히려 그 시련이 더 자극이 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참 부모님의 시련과 그 시련 앞에서 움츠려들지 않는 모습을 통해 전 세계에서 고생하시는 식구 지도자들이 큰 힘을 받게 되었다고 그렇게 신앙 고백들을 하고 있습니다. 참 저에게도 많은 의미가 되는 참 부모님의 오늘의 시련 앞에서의 삶이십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천원청년교회 김동연 목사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